조선시대에도 크리스마스가 있었을까요? 결론은 조선은 유교 국가라 기독교는 허용되지 않았습니다만 조선 말 천팔백팔십 년대 중후로 크리스마스 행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조미수호 통상조약 체결 후 미국 선교사들이 점차 조선에 입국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선교사들이 선물을 베풀며 따뜻한 분위기를 전파했고 천팔백팔십사 년 알렌 선교사가 명성황후 조카를 치료하게 되어 서양 의학과 기독교에 대한 인식을 바꾸었으며 선교사들의 포교활동을 묵인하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성탄절 무렵 미국인 선교사 언더우드가 최초의 기록을 남겼죠. 성탄절에 우리는 소박한 예배를 드렸고 몇 명의 조선인들이 참석했다. 선교사 언더우드가 조선인들을 크리스마스에 집으로 초대하여 성례에 참석해 하였다고 합니다. 그 후 명성황후도 언더우드에게 크리스마스에 대한 이야기를 접한 후 많은 관심과 애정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몇몇 선교사들이 전례에 대해 거부감을 갖고 있던 터라 행사에 대해 소극적이며 선물 교환 정도의 의미만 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천팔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선교사 입장에서는 전도하는 날, 비신자 입장에서는 이국적 풍물을 구경하는 날로 자리 잡게 되었고 조선인들에게는 추운 겨울에도 따뜻한 분위기와 선물 받는 날로 각인되어 커다란 관심을 끌게 되었죠. 그러다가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이 발발하자 대규모 크리스마스 행사를 금지하며 문화 통제를 가했습니다. 그 후 광복 직후인 천구백사십오 년 미 군정에 의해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가 공휴일로 지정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크리스마스가 되었죠.